한 마을을 지키던 칸 용사는 이 아니네요. 칸 조수였, 칸의 조수였다. 칸은 지금 멀리 여행을 갔다.
나도 칸님, 칸님처럼 마을을 지키고 싶다. 삼정해 가야지.
싸요, 싸요. 자, 이 검 하나당 오만 달러.
아, 여기 오만 달러야.
뭐?
아, 오만 달러, 오만 달러.
오만 달러 알겠다. 자, 검집 받아야겠습니다. 자, 이거 하나당 십만 달러.
아, 이거 십만 달러, 십만 달러.
네, 십만 달러.
아, 고맙습니다.
자,
싹! 검을 썼다. 예! 마을을 지켜야지. 오늘은 밥 먹으러 가야겠다. 아, 저기요.
네.
아, 여기 그 새우탕 있죠?
없는데요.
왜요?
여기는 무기상점인데 딱 하나 남았어요.
아, 뭔데요?
공기.
아, 안 사요.
밥 먹는 걸 실패한 칸의 조수. 그래서, 그래서 훈련을 받게 된다. 찐도사님을 만나다.
찐도사님이 어디 있더라? 찐도사님!
그래, 이 검은 잘 봤다. 일단은 내가 검 뽑는 법부터 알려주지. 검은 말이지. 이렇게 뽑는 거야. 검 찐 놓을 때는 이렇게 하는 거고. 해봐.
아!
저 바보. 두 번째다. 자, 발바닥 그렇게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는 건 알겠나?
네.
백 개 시작!
아! 둘! 아! 아!
아, 저것도 못하면 어떡해, 이 바보야. 마지막 세 번째는 태권도다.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아!
바보.
아.
자, 자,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
이제 죄송합니다.
시작!
으아! 아! 아!
어우, 누가 지, 뿌유소다라는 걸 날렸구먼. 자, 다음 발목뼈 뼈기.
잠만요, 좀 쉬고요.
좀 쉬고.
인 검은이. 아, 여기 소유수다가 남아있었네.
자,
오늘 먹어야겠어.
맛있게 그냥 이따가 일하셔라.
아, 네.
자, 이번엔 발목뼈 펴기 시작.
하나, 둘,
음, 어제랑 실력은 여전하고 이번엔 태권도 무술
하나, 둘, 아, 아, 아!
될 뻔했는데. 첫 번째 단계 성공! 다음 발목뼈 펴기.
음, 합격! 다음! 무술! 기합 소리!
야!
오케이. 당, 너는 이제 내가 가르칠 게 없다. 너는 이제 용사로 합격증을 받으러 시험장으로 가라.
네. 아, 박사님 왜 여기 계세요?
시험 보러 왔냐?
네.
오케이. 저번에 상위는 바로 나였다. 크크르 빙고. 자, 발검!
야!
잘했다. 합격! 구독! 아! 파! 배틀이다! 파!
어?
파! 파! 으이씨! 으이씨!
아!
잘하군. 자, 합격! 자, 이제 너에게 상을 주겠다. 이것이 바로 이 검에다가 진정한 힘을 깨워주시지. 넌 이제 칸용사만큼 자격이 있다. 칸용사도 이런 시험을 봤어. 혹시 찐소, 찐도사라고 나쁜 놈 못 봤냐?
네?
찐도사라고 나쁜 놈 있는데 이 녀석.
저 아까 전에 하고 있는.
응? 안 되겠군. 그 녀석이랑 이제 내일 밤, 내일 밤 여기로 다시 올 거. 저 옥상 엘지. 저번에 저번에 코로나 악당들이 공격한 데에서 다시 배틀을 시작한대. 알겠냐?
네.
전쟁이다. 그러니까 나는 너에게 특별히 회복 물약이다.
좀 뻔한 아니에요?
조용히 해. 일단 여기 안에 회복제를 넣었다. 자, 그러면 내일 밤에 내일 밤에 내일 밤에 다시 오라고!
아유, 아까 전에 던진 거 아니에요? 아, 네. 인도사님.
난 진도사가 아니라 엘마이 놈들의 대장이다. 미스터 고양이를 쫓고 있지.
어, 저 미스터 고양이 친구인데요.
그러면 덤벼. 무기 내려놔!
싫어요.
정정당당히 싸워야지. 그래. 아!
나의 맛. 네네네!
아! 필살기 이 녀석 필살기도 내가 더 거기야 내려쳐라.
라킨 로킨 로켓 번개 내 사랑!
아! 흑태다! 이렇게 해서 칸의 조수는 이렇게 강해졌다. 칸 용사는 대체 언제 돌아올 것인지 다음 시간에 계속!